안녕하세요. 피아노 재즈 소곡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말괄량이 삐삐란 곡을 준비해 봤는데요. 어떤 노래인지 들어보고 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사분의 이 박자의 곡으로 좀 경쾌하고 명랑한 곡입니다. 자, 재즈 소곡은 체르니 삼십 번 어, 치시면서 같이 병행해서 치시면 어, 알맞은 어, 난이도가 알맞습니다. 제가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 어, 강의를 한 어, 영상과 악보가 있으니까요. 아래 카페에 클릭하시면 어, 악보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피아노 학원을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 연세가 많이 드셨거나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의 과정을 어, 영상과 악보를 이렇게 올렸습니다. 아래 카페에 클릭하셔서 어, 이용 안내를 보시고요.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떻게 치는지 오른손부터 보면요. 가운데 도자리를 먼저 찾으시고요. 가운데 도보다 한 옥타브 위에 있는 도를 찾습니다. 삼 번, 오 번으로 미하고 솔을 칩니다. 그 다음에 도하고 미를 일 번, 삼 번. 솔, 미. 자, 여기서 어, 스타카토로 솔, 미 이렇게 치셔도 되고, 이음줄로 솔하고 미 이어서 치셔도 됩니다. 솔, 미. 저는 이어서 치겠습니다. 솔, 미 쉬고, 솔, 미 쉬고, 솔을 사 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솔, 파, 미, 레, 미, 파, 솔. 자, 네 마디씩 나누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다시요. 솔, 미, 쉬고, 솔, 미, 쉬고, 솔, 파, 미, 레, 미, 파, 솔. 정지 버튼 눌러놓으시고 오른손 잘 될 때까지 연습을 해보시고요. 왼손 가운데 도 자리에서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찾아서 오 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자, C 코드 도, 솔, 미, 솔만 치면 됩니다. 네 마디. 양손 쳐봅니다. 오른손 솔, 미 치면서 왼손 도, 솔, 미, 솔. 세 번째 마디 손가락 번호 사 번으로 바꿔서 자, 네 마디 연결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마디 라를 오 번으로 칩니다. 랄랄랄라 솔 파 미 레 미 파 샵 솔. 자, 파의 올림표 레 미 파의 올림표 검정것만 칩니다. 솔. 랄랄랄라 솔 파 미 레 미 파 샵 솔. 자, 역시 네 마디 연습해 주시고요. 왼손 도하고 라를 치고 파, 라, F 코드 도라파라, 도라파라 친 다음에 도, 솔, 미, 솔. 그 다음 레를 사 번으로 치고 라를 친 다음에 파샵을 칩니다. 라, 레, 라, 파샵, 라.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시, 솔, 레, 솔. 자, 한마디 한마디가 다 화음이 바뀝니다. 처음에 F 코드 도라 파라, 그 다음에 처음과 같죠? C 코드 도, 솔, 미, 솔. 그 다음에 D 코드 레, 라, 파샵, 라. 여덟 번째 G 코드 시, 솔, 레, 솔. 자, 코드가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악보 보고 치셔도 돼요. 도라 파라 도 솔 미 솔 레 라 파샵 라 시 솔 레 솔. 자, 왼손 연습을 더 많이 해야 되겠네요. 이 부분은. 어머니가 안 계신 소녀지만. 충분히 오른손 왼손 연습하신 분들 양손 쳐봅니다. 오른손 라, 왼손 도라파라. 자, 도솔 미솔 바뀌고 솔. 자, 레 치면서 레라 파샵 라. 솔 치면서 시, 솔, 레, 솔. 연결합니다.
자, 이 여덟 마디를 어, 틀리지 않고 칠 수 있게 되면 그 다음에 반복이 나오기 때문에 어, 금방 치실 수가 있습니다. 여덟 마디 연결해서 쳐봅니다. 처음부터 정지 버튼 눌러 놓으시고 여덟 마디 충분히 연습한 다음에 그 다음 마디 나갑니다. 아홉 번째 마디 솔, 미 똑같아요. 솔, 미 똑같고요. 솔, 파, 미, 레, 미, 파, 솔. 자, 요 네 마디는 맨 처음 네 마디와 같습니다. 같은 부분은 그냥 칩니다. 자, 그 다음 마디 오른손 랄랄라 솔, 파, 미 다음에 오 번으로 솔, 솔, 파, 미, 레, 도. 슬픔을 모르는 착한 아이죠. 오 번으로 랄랄라 솔, 파, 미, 솔, 파, 미, 레, 도, 둘, 셋, 넷. 자, 왼손은요. 도라, 파라, 도솔, 미솔, 시솔, 레솔, 도솔, 미솔. 자, 앞에 한 번씩 나왔던 그런 어, 형태입니다. 도라, 파라, 도솔, 미솔, 시솔, 레솔, 도솔, 미솔. 슬픔을 모르는 착한 아이죠. 자, 네 마디 양손 쳐봅니다. 오른손 라, 왼손 도라, 파라. 그 다음에 솔 치면서 도솔, 미솔. 자, 오 번으로 솔 치면서 시솔, 레솔. 마지막 도 치면서 도솔, 미솔 연결합니다. 자, 열여섯 번째 마디까지 공부했는데요. 처음부터 열여섯 번째 마디까지 연결하는 연습을 합니다.
열일곱 번째 마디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에 가시면 어, 악보를 구할 수가 있고요. 어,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의 과정, 어, 그리고 반주, 재즈, 동요, 복음성가, 찬송가 이런 것들을 치기 쉽게 악보를 만들어서 올린 그런 카페입니다. 아래 카페에 클릭하시면 이용 안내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용 안내 잘 읽으신 다음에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일곱 번째 마디 가운데 도자리 찾으신 다음에 한 옥타브 위에 도를 찾고요. 도, 레, 미, 파, 솔, 라를 오 번으로 칩니다. 랄랄랄랄랄라 파라 솔 솔 솔 파 미 파 솔. 자, 네 마디 단위로 나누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을 좋아해서 야단도 잘 맞지만, 다 팔 분음표로 이루어져 있고 마지막 음만 사 분음표는 한 박자네요. 자, 오른손 충분히 연습하시고요. 왼손 낮은 음자리표 도 찾으신 다음에 도라파라 도라파라 두 번 친 다음에 도솔 미솔 도솔 미솔. 다시요. 거짓말을 좋아해서 야단도 잘 맞지만. 오른손 왼손 충분히 연습하시고 양손 쳐봅니다. 오른손 라, 왼손 도라파라. 자, 솔 치면서 도솔 미솔 네 마디 연결합니다. 그 다음 마디 뒤죽박죽 손가락 번호를 이 번으로 바꿔서 라를 칩니다. 랄랄랄랄 라 시 도 레 도 시 라 솔. 자, 다시요. 뒤죽박죽 삐 삐는 우리의 친구. 자, 오른손 아주 어렵지 않습니다. 랄랄랄랄라 시도 레도 시라 솔. 연습해 주시고요. 왼손 도라파라 도라파라 두 번 친 다음에 D코드 앞에서 한번 나왔습니다. 레라 파샴 라 치고 시, 솔, 레, 솔. 자, 레, 라, 파샴, 라, 시, 솔, 레, 솔. 여기 연습 좀 해주세요. 뒤죽박죽 삐삐는 우리의 친구. 자, 네 마디 왼손 연습하신 분들 양손 쳐봅니다. 오른손 라, 왼손 도라파라. 자, 왼손 레, 라, 파샴, 라 바꿨습니다. 오른손 레. 자, 솔 치면서 시, 솔, 레, 솔 연결합니다. 네 마디 단위로 나눠서 공부하고 있으니까요. 네 마디 정지 버튼 눌러 놓으시고 오른손 왼손 따로따로 연습하시고 잘 되면 같이 연습하시고 이렇게 천천히 어, 진도를 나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강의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어, 빨리빨리 하지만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은 정지 버튼 눌러놓으시고 하루에 한 마디를 해도 좋고요. 하루에 한 줄을 해도 좋고 자기의 어, 실력대로 자기 수준대로 진도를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번째 마디부터 하겠습니다. 이십오 번째 마디 솔, 미, 둘, 솔, 미, 쉬고 솔, 파, 미, 레, 미, 파, 솔. 자, 앞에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와 같습니다. 같은 부분은 그냥 칩니다. 언제나 행복해. 마지막 네 마디 오른손 랄랄라 솔, 파, 미 친 다음에 일 번으로 솔 치는 거. 솔, 솔, 라, 솔, 레, 도. 마지막 두 마디가 어렵죠? 랄랄라 솔, 파, 미 일 번으로 솔, 솔, 라, 솔, 레, 도. 역시 연습해 주시고요. 왼손 도라파라 친 다음에 도, 솔, 미, 솔, 시, 솔, 레, 솔. 마지막은 도 스타카토 치고 또 밑에 있는 도, 도. 마무리를 그렇게 했습니다. 도라파라 도, 솔, 미, 솔, 시, 솔, 레, 솔, 도.
도. 오른손 왼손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양손 칩니다. <coughs> 오른손 라, 왼손 도라파라. 자, 솔 치면서 도솔 미솔. 자, 일 번으로 솔 바꾸시고요. 시솔 레솔. 자, 스타카토 치면서 레도. 양손 침, 저, 연결합니다. 자, 악보를 이제 끝까지 봤습니다. 악보를 어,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틀리지 않고 치는 연습을 합니다. 처음에 천천히 쳐도 좋으니까요. 틀리지 않게 연습합니다. 자, 틀리지 않고 천천히 연습할 수 있게 되면 그 다음은 자기가 치고 싶은 빠르기로 가사를 생각하면서 리듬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치시면 됩니다. 약간 빠르게 쳐보겠습니다. 자, 말괄량이 삐삐 어, 곡을 어, 마쳤습니다. 자기 것으로 만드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곡 한 곡이라도 어, 깔끔하게 칠 수 있도록 어, 연습하시고 그 다음 곡을 치시고 이렇게 하면 실력이 어, 늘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